브로콜리의 풍부한 설포라판 효능을 핵심만 정리했어요. 브로콜리의 풍부한 설포라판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및 해독 작용을 하고 다양한 건강 효능이 있습니다. 일. 항암 효과. 설포라판은 발암 물질을 해독하고 암세포 성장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특히 대장암, 유방암, 전립선암 예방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이. 항산화 및 항염 작용. 체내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염증 반응을 완화해 만성질환 예방에 기여합니다. 삼. 뇌 건강 증진. 신경보호 작용을 통해 알츠하이머, 파킨슨병 등 퇴행성 뇌질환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사. 심혈관 건강 개선. 혈관 건강을 돕고 혈압 조절 및 동맥경화 예방에 긍정적인 역할을 합니다. 오. 해독 작용 및 면역력 강화. 간 해독 효소를 활성화해 독소 배출을 돕고 면역 체계를 강화합니다. 브로콜리는 살짝 쪄서 먹거나 생으로 섭취할 때 설포라판의 손실을 줄일 수 있습니다. 겨자씨를 곁들이면 설포라판의 활성도를 더욱 높일 수 있어요. 정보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